안녕하세요. 미유펫 울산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강아지는 바로 시바 강아지입니다. 이제 시바는 크게 이제 시바 이누라는 강아지와 이런 마메 시바라는 강아지가 나뉘어져 있는데요. 보호자님들이 이제 쉽게 접하시는 강아지들은 보통 시바 이누라고 이제 조금 큰 애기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메 시바라고 해서 시바 중에서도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랍니다. 또 시바는 이제 보통 모색은 크게 뭐 적시바, 이런 블랙탄 시바, 그 다음에 백시바, 이렇게 세 가지가 좀 대표적으로 모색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고요. 이제 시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호자님들이 분양하실 때 많이 여쭈어 보시는데, 어, 사이즈는 많이 크지 않는지, 털은 많이 날리지 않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여쭈어 봐 주시는데, 지금 마메 시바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아주 좀 작은 사이즈에 속한 친구들이고요. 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에 이, 삼 회 정도만 정기적인 빗질만 해주셔도 크게 털 날림이나 이런 게 크게 날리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화면 속에 보이는 이 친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미유펫 울산점으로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 문의 주시면은 자세한 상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